안녕하십니까, 문틀란티비입니다. 어제 아, 윤석열 대통령이 자, 이번 그 총선 저 당선자들과의 만찬을 가졌습니다. 아, 얼마 전에는 그 낙선 낙천자들과 자, 위로의 모임을 가졌고, 최근 들어선 당선자들과 이렇게 지역별로 나누어서 어, 만찬을 갖고 있는데, 어제 그 자리에서 아, 윤석열 대통령이 한 발언, 그 다음에 참석자들이 아, 윤 대통령의 건의한 내용들, 이런 것들이 일부 언론을 통해서 지금 이제 흘러나오고 있는데, 자, 그 내용들을 보면 사법 리스크에 찌들어 있는 뭐 이재명이나 조국, 그 다음에 여러, 어, 지금 그 혐의로 인해서, 어, 불법 혐의로 해서 수사를 받고 있는 민주당 의원 등등이 자, 불안할 수밖에 없겠다. 거야의 눈치 보지 않는다. 이 부분을 분명히 했다고 보고, 그 다음에 이제 눈길을 끄는 부분들이 최근에 그 일각에서 확인되지 않은 설들, 윤석열 대통령이 뭐 탈당을 고민하고 있다더라. 그 다음에 야당의 그 압도적인 승리, 아, 이런 것 때문에 자, 지금 그 야권의 눈치를 지나치게 보고 있다. 아, 그런 것과 연장선상에서 뭐 윤석열 대통령이 뭐 탈당까지 고민하고 있다더라, 이런 얘기. 또 심지어는 뭐 이제 국민의힘의 전당대회가 이제 곧 치러지는데 뭐 한동훈 전 비대위원장이 당대표가 되면 탈당한다더라. 난 탈당하겠다. 이런 그 일부 친윤 의원들의 발언이 언론에 소개된 바도 있고, 또 대통령도 그럴 가능성이 있다라는 얘기, 어, 확인되지 않은 이런 그 카더라 보도들이 나온 바 있는데, 거기에 대해서도 윤석열 대통령이 분명하게 자신의 입장을 밝힌 것들이 보도가 되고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아, 요번에 이제 그 참석자들에게 했다는 이 발언, 이번 선거 결과가 예상 밖으로 나온 상황이다. 이 말이 어떤 뜻일까? 여러 가지 그 맥락을 보면은 본인의 기대보다는 조금 그 적게 나왔다, 이런 뜻으로 좀 해석하는 게 합리적이지 않을까 싶은데, 다만 여기에 대해서 그 원인이 무엇인가, 아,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 주년 기자회견에서 이미 그 본인이 입장을 밝혔죠. 어, 국정 운영의 어떤 여러 가지 부족한 점들, 이런 점들에 대해서, 어, 국민들이 이번에 에, 그 부분에 대해서 판단하신 걸로 그 결과를 본다, 이런 그 입장을 밝힌 바가 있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결국 이제 윤석열 대통령도 이번 선거 결과에 본인의 어떤 책임, 아, 이런 부분들을 지금, 아, 받아들이고 있는, 아, 그런 상황에서 이런 발언도 해석하는 것이 맞지 않나, 자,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 이런 발언도 했습니다. 국민의힘은 집권 여당이지 않느냐. 아, 그 다음에 패배주의에서 벗어나서 책임 있는 집권 여당으로서 국가와 국민을 위해서 책임을 다해달라, 이렇게 발언했습니다. 자, 집권 여당을 강조했다는 게 상당히 눈길을 끕니다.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선거 결과가 이렇게 나오다 보니까 무슨 뭐 대통령이 중립내각을 구성하라, 야권에서 이런 그 얘기들을 하면서 사실상 이제 윤 대통령을 마구 흔들고 있죠. 그리고 이제 거기에 대해서 혹시 윤 대통령이 어, 고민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라는 여권 일각에서의 우려도 어, 지금 최근에 제기된 바가 있고, 뒤숭숭한 이런 부분도 없지 않아 있었는데, 거기에 대해서 어, 완전히 좀 낭설이다. 한마디로 얘기해서 개소리고 헛소리다. 이 부분을 분명히 한 것으로, 어, 그 의미가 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국민의힘은 소수당이지만 내가 대통령이지 않느냐, 이 발언을 강조한 겁니다. 아, 그러니까 일각에서 얘기하는 무슨 뭐 그런 대통령 탈당이니 뭔지 다 헛소리다, 이걸 분명히 한 겁니다. 아, 나는 국민의힘과 같이 간다. 대통령실도 여러분과 힘을 합쳐서 역할을 할 것이다. 자, 이렇게 강조한 발언이 지금 이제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그 당과 소통을 많이 하고 의견도 받아들이겠다. 당이 제시하는 좋은 정책은 열심히 반영하겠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최근에 직구, 이 해외 직구 규제 관련해서 뭐 한동훈, 나경원, 유승민 등이 그 철회, 철폐를 요구했는데 그걸 받아들였죠. 상당히 빠르게 받아들였습니다. 물론 이제 며칠 동안 논란이 있었는데, 윤 대통령은 거기에 대해서 어떤 입장일까? 혹시 이런 불쾌감을 갖고 있는 게 아닐까? 이렇게도 해석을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인데, 지금 그 윤 대통령의 이 발언을 보면 전혀 그렇지 않고 오히려 그 좀 이렇게 미안해하는 그런 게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번에 이제 해외 직구 이 규제를 갖다가 발표하면서 당정 협의가 전혀 이루어지지 않은 것으로 지금 드러나고 있습니다. 그동안 그 총선 이후에 당정 협의를 더 강화하겠다, 이런 것이 이제 그 대통령실에서 나온 주요 발언이었는데, 실제로 이번에 이 엄청난 논란을 일으킨 이 해외 직구 이 규제 이 부분에서 어떤 그 정책 협의가 없었던 것으로 돼 있어요. 그래서 국민의힘 내에서 오히려 이게 뭐냐, 지금 다시 그 마이웨이냐, 이런 비판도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오히려 윤석열 대통령도 그 부분에 대해서 상당히 그 허리 숙여서 미안해하는 이런 그 발언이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초선이든 누구든 만나겠다. 그리고 이제 요 발언도 상당히 그 주목할 만한 발언입니다. 자, 제이 요구권과 자, 예산 편성권. 아, 요것도 요새 이제 민주당이 무슨 이십오만 원 이거를 자기들이 법을 만들겠다고 해서 논란이 됐는데, 예산 편성권과 제이 요구권 이 두 가지를 거론하면서 헌법상 대통령의 권한이다, 이 점을 분명히 못을 박았어요. 당이 민심을 살펴 건의하면 반영하고 적극적으로 듣겠다. 그러니까 이재명 측이 요즘은 이제 그 소리가 쏙 들어갔는데 일 인당 뭐 이십오만 원씩 만드는 걸 자기들이 특별법을 만들겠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 말도 안 되는 것이고 당의 의견대로 그런 부분은 받아들일 수 없다. 여기에 대해서 지금 야권에서는 탄핵을 하는 길이다, 뭐 이런 식으로 겁박을 하고 겁주고 있는데 여기에 굴복하지 않는다. 헌법 질서를 파괴하는 거 아닙니까? 이게 지금. 그래서 어떤 경우에도 대통령으로서 의무와 권한은 그대로 지키겠다. 자, 이렇게 되면 민주당으로서는 지금 굴욕을 맛볼 수밖에 없다고 봅니다. 이들이 지금 총선에서는 엄청나게 좀 큰 의석을 차지했지만 결국 대통령제에서 대통령의 권한은 역시 그 막강한 겁니다. 그리고 이제 수의 힘으로 지금 위협을 받고 있지만 그 무슨 예산 편성권, 그 다음에 거부권, 이, 이 부분을 딱 갖고 있기 때문에 아, 이것이 흔들리지 않는 이상은 뭐 이들이 아무리 숫자가 많고 해도 현재 권력은 윤석열 정부가 갖고 그대로 가는 것입니다. 이 부분을 다시 한번 강조한 그런 의미가 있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이것도 아주 재밌는 발언입니다. 한 참석자가 우리가 대통령의 호위무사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얘기하니까 윤 대통령이 나는 당의 호위무사가 되겠다. 국정운영에 더 노력하겠다 이렇게 화답했다고 합니다. 뭐 탈당설이니 뭐니 또 대통령이 이런 식으로 당의 호위무사가 되겠다 이런 발언 속에서 최근에 이제 국민의힘의 핫한 이슈는 전당대회에서 어 한동훈 전 비대위원장이 나오게 되면은 어 당의 대표가 될 가능성이 뭐 굉장히 높죠. 지금. 지금 윤석열 대통령도 이 발언을 보면은 어 결국은 한동훈 전 비대위원장이 당의 대표가 돼도 난 상관없다 이 뜻입니다. 이게 어 난 한동훈 비대위원장하고 호흡을 잘 맞출 수 있다. 우리는 큰 문제 없어. 이 뜻을 내포하고 있는 발언으로도 해석이 됩니다. 최근에 이 황우여 비대위원장하고 이재명이 만났을 때 이재명이 야리꾸리한 소리를 했습니다. 우리가 여당인가 생각한다. 요즘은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해서 일각에서 어 이걸 가지고 혹시 뭐 어 그동안 항간에서 떠돌던 확인되지 않았던 윤석열 대통령과 뭐 이 저 민주당이 뭔가 물밑에서 뭐가 있나 이런 오해도 나올 수 있는 자 그런 발언이었지만 그것을 완전히 어, 대통령이 완전히 일축했다. 여러분이 집권 여당이다. 난 여러분의 호위무사가 되겠다. 대통령이 주어진 이런 헌법상 권한과 의무를 절대 포기한 일이 없을 것이다. 문틀란TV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